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댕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항항항 황댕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만들기 강좌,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바로 만들어 드릴 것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에 자판기가 있다면 이라는 걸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로 자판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 정말로 자판기 한번 만나보고 싶죠? <laughs> 정말 그 현실적으로 또르르 하면서 나오는 그 자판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let's go! 우후, 예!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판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자판기를 어떻게 만드냐? 여기 아주 많은 아이템들이 있지만 좀 버릴게요. 자, 자판기를 만들려면요 여러분들 제일 많이 필요한 것은요 바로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자, 이것도 가져가고, 그리고 여기는 이 콘크리트로 할까? 오케이, 아니 오케이, 그냥 콘크리트로 하자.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저는요 바로 스튜가 나오는 자판기를 만들 겁니다. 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만들냐, 먼저 벽을 만들어 줘야겠죠. 항상 만들기에는 당연히 벽이 필요합니다. 벽이 없으면 여러분들 뭐 만들기는 정말 개뿔 그냥 필요 없어요. <laughs> 자, 그러면 벽을 한번 일단은 먼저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드린 다음에 제가 이 가운데다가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6칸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 겁니다. 그리고요, 어떻게 해주시냐, 이제 이걸 어떻게 해주시냐, 저는요 스튜 자판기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야, 자, 이걸 어떻게 만드시냐, 맨 처음에는요 먼저 그냥 제가 좀 이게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렇게 두 칸을 파주세요. 두 칸을 파주시고, 아까 전에 여기 반블럭이 있었는데 반블럭이 없어졌었네요. 자, 반블럭을 먼저 이렇게 두 칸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게 반블럭을 두 칸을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아머 스탠드 있죠. 아머 스탠드랑 그리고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랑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아머 스탠드를 하기 전에 이렇게 이 돌 울타리 있죠. 이 돌 울타리를 하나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머 스탠드를 여기다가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피스톤 놓고 이렇게 놓으면 여기 보시면, 다시 하자. 자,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가운데 이렇게 잘 나와 있겠죠. 이거 잘 부셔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는 좀 이쁘게 꾸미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떻게 해주시냐, 다시 한번 이 이 석영 계단을 여기다가 놓고 이 두 개를 이렇게 놔주세요. 그 다음에 피스톤을 여기다가 두신 다음에 피스톤을 두시고 이쪽도 피스톤을 두시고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블럭을 두 개 정도 놓고 여기도 또 놓고 해주면 완벽하게 됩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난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 수그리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아머 스탠드를 눌러주세요. 아머 스탠드가 이렇게 위로 향하도록 이렇게 손을 위로 모으는 형식 있죠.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이 아이가 나에게 이렇게 아이템을 이렇게 들고 있죠. 정말 참 이쁘게 잘 들고 있네. 그래. 야, 잠시만. 다시, 다시, 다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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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됐어요. 이걸 하면 이렇게 빠질 수 있도록, 이거 빠는 게 아니고 빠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글라스를 여기다가 두 개를 놓고 여기다가 라임 색깔을 해주시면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버튼을 클릭을 해서 여기에 이 아이에게 그 아이템이 들어오도록 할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 주시냐? 이제 command block이 필요한데요. Command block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뱅이 P 그리고 command block을 이렇게 꺼내 주시면 되고요. 이 command block은 이제 여기다가 두 개 놓고 두 개 놓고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는 이거 있죠. 여기 이 두 개는 일단은 똑같이 해놔야 돼요. 먼저 어떤 걸 해주시냐? 이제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 클리어 골뱅이 P 그리고 다이아몬드. 저는 다이아몬드가 돈으로 그런 걸 하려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로 돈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 아, 1이 아니죠. 0. 데이터가 0이에요. 데이터 번호 0 그리고 1 이렇게 써주시고 이거를 이제 여기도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서 다이아몬드를 클리어, 하나를 클리어하면 여기 이제 작동이 잘 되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여기는 어떻게 해주시냐. 이제 replace. 자, 여러분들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replace 그리고 아이템 써주시고 이제 골뱅이 e는 아니고요. 이제 여기다 entity를 써줍니다. Entity 써주시고 골뱅이 e 써주시고, 자, 이거는 골뱅이 e는 모든 플레이어 모든 entity에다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 해당 entity 중에 이제 아머 스탠드를 하기 위해서는 대괄호 써놓고 타입 해놓고 그 다음에 는자 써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아머 띄어쓰기 써주고 스탠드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는 슬롯 점, 그 다음에 메인 핸드 점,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잘 안 보이죠? 자, 메인 핸드 점, 아, 메인 핸드가 아니구나. 웨폰 점 main hand, 잠시만, weapon 점 main hand, 자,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0 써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버섯 스튜 아니면 그 스튜 있죠. 그거 맛있는 거, 나 버섯 싫어하는데 나 일단 난 토끼가 좋아. <laughs> 자, 그러면 mushroom stew로 한번 써볼게요. Mushroom, 자, mushroom, 이게 mushroom입니다. MUSHROOM, mushroom 띄어쓰기 써주시고 그리고 stew라고 써주시면 돼요. STEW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한 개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잘 작동이 됐으면 여기다가 조건부 항상 사용, 이제 항상 사용 그리고 조건부 체인 해주시고 여기다가는 제가 이게 쓰기가 귀찮아요. 여러분들 쓰기가 귀찮으면 어떻게 하냐, 이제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이제 버섯 스튜를 빼줍시다. 버섯 스튜 말고 여기다가는 바로 rabbit stew, rabbit stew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자, rabbit stew 됐습니다. 자, 이것도 체인 조건부 항상 사용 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이아몬드가 있어야겠죠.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이아몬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제 이거는 뭐였지? 오, 이거는 그 rabbit stew, rabbit stew를 이제 이렇게 이 아래 칸을 통해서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armor stand에다가 armor stand 이 밑에다가 뭔가 허전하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게 작동이 잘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비워두세요. 그러면 이게 armor stand 해서 이게 잘 작동이 되겠죠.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가 사라지면서 이 버섯 스튜가 나에게 오도록 하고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시냐, 이제 그걸 알아둬야겠죠. 자, 그러면 이 아이템 프레임을 여기다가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놓고 놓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그거겠지? 아, 이게 버섯 스튜구나. 아, 그러면 이게 버섯 스튜니까 버섯 스튜 그리고 이걸 rabbit stew 하고 여기는 닫읍시다. 자, 이거를 야, 이것도 해봐. 됐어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진짜로 이게 정말로 이게 자판기처럼 이제 이걸 해주시면 오, 버섯 스튜가 이렇게 나옵니다. <gasps> 근데 이게 뭔가 사람이 나한테 주는 것 같아. <laughs> 자, 하고 이제 버섯 스튜를 잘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게 정말로 자판기처럼 생겨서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Good good good.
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에서 바로 이런 버섯 스튜가 나오는 자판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정말 현실적인 자판기였고, 네, 정말 좋았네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바이!